부자 사주와 빈곤한 사주의 차이. 안녕하세요. 압구정 도윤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상담했던 사례를 통해 수백억 부자의 사주와 재물로 고통받는 사주, 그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를 명리학적으로 비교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사주에 부자가 될 운, 혹은 평생 돈으로 고생하는 운이 있을까? 그 답은 분명히 있습니다. 일부 재물운에 대한 오해. 요즘 유튜브나 사주 강의들을 보면 사주 안에 어떤 글자가 있으면 부자 된다, 사주에 재성이 있으면 돈이 많다, 이런 말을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리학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사주는 8개의 글자, 즉 사주팔자의 모든 글자가 서로 얽히며 일간을 돕는 구조를 이룰 때만 길하게 작용합니다. 즉 재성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재성이 나에게 오는 구조, 즉 일간이 재성을 끌어오는 흐름이 되어야 진짜 재물이 내 것이 됩니다. 2부 실제 사례 두 사람의 사주 비교. 화면에 두 개의 사주를 띄워보겠습니다. 둘 다 자월 한겨울에 태어난 사주입니다. 첫 번째는 A분의 사주, 두 번째는 B분의 사주입니다. 여러분은 부자와 부자가 아닌 사주를 한눈에 구분할 수 있습니까? A분의 사주는 물 일간으로 겨울철에 태어나 나무를 키우는 구조입니다. 즉 차가운 겨울 물 위에 얼어붙은 나무가 자라려는 모양이지요. 문제는 이 나무를 살릴 태양, 즉 병화가 없다는 점입니다. 햇볕이 없으니 나무는 얼어 죽습니다. 또한 사주에 식상이 많고 재성이 없습니다. 열심히 일하지만 결과가 없는 구조죠. 고전에서는 이런 사주를 두고 식상은 많으나 재성을 만나지 못하면 필빈, 즉 반드시 빈곤하다고 했습니다. A분은 실제로 직장에서는 성실하고 능력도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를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2025년 을사년이 오면서 인사천이 발생해 기존의 균형이 깨지고 주식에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인사천은 구멍이 뚫린다는 뜻으로 그동안 쌓아온 복과 재물이 새어나가는 형상입니다. 25년은 주식시장이 좋은 편이었는데 이분은 이분의 운대로 결국 무리한 주식 투자로 많은 돈을 잃고 가정과 건강까지 무너졌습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이미 예고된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상담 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올해는 절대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십시오. 직장을 지키는 것이 곧 재물을 지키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는 사주의 경고를 무시했고 결국 인사천이 뚫린 듯 모든 복이 새어나간 것입니다. A분의 사주는 편관성 직업, 즉 안정적인 급여 생활자형 구조입니다. 실제로 제약회사 임원으로 일하며 그때가 가장 평온했던 시기였습니다. B분의 사주 식신생재 구조, 돈이 쌓이는 형국. 반면 B분의 사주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분도 같은 겨울에 태어났지만 사주 안에 경신금 식상과 자수 재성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대표적인 식신생재격을 이룹니다. 여기서 핵심은 무토 일간이 지지 속에 세 가지 재성계수를 합으로 끌어온다는 점입니다.
즉 돈이 밖으로 새지 않고 모든 재물이 내 품 안으로 빨려 들어오는 형상이지요. 이 구조는 마치 큰 산 무토가 사방의 물줄 기계수를 모아 저수지에 가득 채우는 모양과 같습니다. 그래서 돈이 흘러가도 줄지 않고 오히려 쌓이는 사주입니다. 이분은 실제로 부동산, 주식, 사업 모두 성공하셨고 제가 확인한 것만 해도 수백억대 자산가이십니다. 사주는 이렇게 재성이 나를 따르는 구조일 때 비로소 진짜 부자 사주가 됩니다. 3부 부자 사주의 본질. 결국 부자 사주란 돈을 만드는 힘이 있는 사주가 아니라 돈이 머무는 구조를 가진 사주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것을 식신생재라며 일간이 재성을 합으로 제어하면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형식을 가장 이상적인 부의 구조로 봅니다. 4부 마무리 조언. 여러분의 사주 안에는 식상과 재성이 서로 생하고 그 재물이 나를 따르는 구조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부자로 살아갈 가능성을 지닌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압구정 도윤쌤이었습니다. 검증된 사주 상담을 통해 당신에게 맞는 투자 시기와 방법, 그리고 돈이 모이는 구조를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